네, 다음 뉴스입니다. 시한부 종말론자들의 요란했던 어젯밤 자정 휴거 소동이 지나간 교회에는 지금 허탈과 적막만이 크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아, 도대체 우리 사회가 언제까지 이렇게 잘못된 믿음에 쉽게 달구어지고 또 미혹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인지, 이번 일이 특히 기독교계 일대 반성의 계기가 돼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박용찬, 김태권 두 기자가 차례로 보도해드리겠습니다.
어젯밤 자정을 기해 휴거론자들이 주장하던 시한부 종말론은 일단 불발로 끝났습니다. 서울 성산동 다미선교회 주변입니다. 전국에서 몰려든 천여 명의 신자들이 돌아오지 않을 강을 건너듯 교회 안으로 속속 들어갔습니다. 외부인의 출입이 차단된 채 곧이어 신자들의 광적인 휴거 예배 장면이 야외용 대형 티비 화면에 나타납니다. 이를 보던 한 학생이 휴거설은 사기극이라며 티비를 밀어 넘어뜨렸습니다. 교회 주변에는 휴거론에 빠진 가족들을 찾으러 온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대학교 일 학년이에요. 못 만나서요, 내 지금. 걔 지금 집도 멀어가지고 어디 잘난지 지금 몰라요. 차비 딱 육백 원밖에 안 줬어요, 내 학교 가는 거 차비. 어디서 잘 거야, 이게?
휴거가 온다는 자정이 됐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그토록 갈망하던 휴거는 끝내 오지 않았습니다. 실망한 신자들은 잠시 후 하나둘씩 예배당을 빠져나갑니다. 휴거 불발에 대한 신자들의 반응도 가지가지였습니다.
무엇을 부끄러워하겠어요. 예수님이 나의 생명의 주인이고 오실 예수님 기다렸는데 에러가 났으면 또 오실 예수님 기다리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부끄럽습니다, 저는. 네.
휴거가 불발하고 난 다음에 예배당 안 분위기가 어땠습니까?
신도들은 애써서 태어난 척한 그러한 분위기를 갖는 사람도 있었어요.
열광적인 어젯밤과는 달리 오늘 많은 종말론 교회들이 문을 닫거나 폐쇄된 채 적막감이 감돕니다. 그토록 믿었던 휴거 불발로 인해 이들이 겪어야 될 갈등과 후유증은 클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교회가 어, 상당히 그 책임 의식을 느끼고 이 사람들을 달래고 이 사람들을 포석하고 이 사람들에게 바른 종말 이해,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교리를 가르치며 어, 또 그들을 잘 선도해야 되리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나 종말론을 신봉하는 교단에서 또 다른 교리 해석을 통해 휴거의 부활을 꾀할 것임에 틀림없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용찬입니다.
비록 어처구니 없는 해프닝에 그쳤지만은 이번 파문은 우리 사회에서 사이비 종교인을 종교의 자유라는 이름 아래 이대로 방치해도 좋은가 하는 강한 의문을 제기하게 만들었습니다. 현행법에는 사이비 교리를 퍼뜨려서 생업을 포기하게 하고 신자의 재산을 모두 거두어들여도 이들을 처벌할 길은 없습니다. 다만 그 폐해가 퍼질 대로 퍼진 뒤에 피해자의 고소 고발이 있거나 헌납한 재산을 따로 빼돌린 증거가 있어야만 사기죄로 처벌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당국의 조치는 번번이 사후 약방문에 그쳤습니다.
이런 고소고발이 있을 때에는 저희 검찰은 그러한 그 종교 집단의 지도자들이나 목회자들이 그 휴거를 구실로 해서 어떤 개인적인 이익이나 사리를 취한 점에 관해서 집중해서 추궁을 해서 어떠한 그 비리가 드러난다고 한다면 아주 엄중하게 처벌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헌법에 보장된 종교의 자유를 해치지 않으면서 사이비 종교에 강력히 대처할 수 있는 법적 보완이 시급하다는 것이 법조계의 지적입니다. 이와 함께 우리 사회의 각종 부정부패 등 병리 현상을 치유하고 소외된 이웃을 외면해온 기성교단의 반성과 노력 등 근본 대책이 뒤따라야 한다고 학자들은 역설합니다.
이번에 속은 사람들은 대부분 순진하나 급변하는 사회에 잘 적응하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대부분의 기성교회에서도 소외당하고 있습니다. 한국교회가 그동안 너무 귀족화되고 세속화되어서 돈 없고 지위 낮은 사람들이 발붙이고 위로를 받기가 어렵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아무 일도 없이 지나쳤습니다. 그러나 시한부 종말론자들은 계속 제이, 제삼의 휴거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사이비 종교의 폐해를 사전에 차단하는 제도적인 대책과 사회 전체에 걸친 근본 처방 마련이 시급하다고 거듭 경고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태권입니다.
탁명환 국제종교문제연구소장 피습 사건을 수사하고 있는 서울 노원경찰서는 탁명환 소장이 부천에 있는 모 종교단체 교주를 사기죄로 고소한 뒤에 신도들로부터 협박을 받아왔다고 진술함에 따라서 이 종교단체의 사건 관련 여부를 수사하고 있습니다. 탁 소장은 이들이 지난 두 달 동안 전화를 걸어서 죽이겠다고 협박했다고 말했습니다. 경찰은 이에 따라 부천에 형사들을 보내서 신도들이 청부폭력을 사주했을 가능성에 대해 조사하고 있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시월 이십팔일 밤, 서울 마포구의 어느 선교회. 사람들은 모여들었고 텔레비전 중계 카메라는 교회의 지붕과 그 위쪽 칠흑 같은 밤하늘을 오르내렸습니다. 이제 잠시 후 자정이 되면 세계의 종말이 오고 이 선교회에 모인 사람들은 저 하늘 위 어디론가로 들어 올려질 것이라는 믿음.
그렇습니다. 이십 세기의 막바지, 이른바 세기말적 현상 중의 하나였던 종말론과 그에 편승했던 휴거론에 대한 얘기입니다. 물론 그날 밤 세상은 멀쩡했습니다. 직장을 떠난 사람, 가출한 사람, 이혼한 사람 등등 수많은 피해자를 만들었던 이 휴거론은 곧바로 조롱의 대상이 됐죠. 그리고 이십사 년이 지난 지금의 대한민국 사회에서 휴거는 또다시 등장해서 그 또한 조롱의 대상으로 쓰이고 있습니다.